그 책 제목이 아마 그 남자 문재인 맞을 거예요.
네.
옛날에 나왔던 책인데 그 책을 보면 이제 재밌는 대목이 전 두 개 있었어요.
네.
하나는 한완상 이제 한완상 당시 적십자 총재께서 이렇게 안희정 지사를 갖다 이제 만나셨대요. 지사가 되기 전에.
네.
그러더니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가 돼야 되겠다는 얘기를 처음 했대요.
네, 네.
아주 안희정 전 지사께서, 아니, 안희정, 죄송합니다. 안희정 현 지사께서 잠시 이렇게 왜 그렇지? 그런 생각을 했었대요.
네.
그러다 한참 생각나고 나서 그거를 갖다 이제 전해졌는지 안 전해졌는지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완상 당시 적십자 총재를 갖다 만나게 되면서 이게 시작이 됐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당시에도 우리 그 국민들의 생각에는 전형적인 정치인이 아닌 정치인을 바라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아, 그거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네.
전형적인 정치인이 아닌 정치인을 바라는.
네.
그래서 그것이 안철수 현상으로도 이어졌고.
네.
그렇죠.
네네네.
근데 전형적인 정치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는 생각은 되게 적극적이고 사람도 많이 만나고 말도 많고 거기 그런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면 전형적인 정치인이 아닌 정치인들이 가지는 특징은 뭔가 하면 사회적 불편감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내성적이고 말이 별로 없고.
음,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스타일이 있으시면서요.
음, 음,
내성적이면서 동정심이 있는 분이신 거예요.
음.
음.
내성적이면서 차가운 게 아니가.
아, 내성적이면 차갑지 않다.
네, 그러면서
따뜻하신 거죠?
음,
또 하나의 그거는 그러면서 이제 동정심이 많다가 보면은 막 이래저래 되는데 본인을 견제하는 힘은 이제 절제력인데요.
음,
그것도 역시 그 남자 문재인의 되게 재밌는 스토리가 있었는데요. 이제 부산에서 이제 변호사 생활하시면서 그 노동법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는 강연이 있으셨대요. 그러니까 몇 분 이렇게 모아놓고.
네.
네네.
그러면 대부분의 분들이 그 강연을 하게 되잖아요. 강사료가 있으면 강사료를 안 받고 회식비를 주셨대요.
아, 예.
근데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꼭 그 강사료 받으셨대요.
네.
그러고 나서 대신 회식할 때는 회식비를 꼭 내셨대요.
따로. <laughs>
자기 몫의 회식비로.
아, 그거?
원칙주의자.
이야.
네.
아, 그러셔, 아, 그 책에 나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그게 요번에, 네, 책에 나와요.
음.
그래가지고 그게 요번에 연차 휴가에도 통하는 것 같아요.
아, 연차 휴가. 예.
네.
그러면 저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우리 표창원님은 잘 아시고 저는 잘 모르잖아요.
네, 네. 예.
물론 제가 문재인 대통령의 지역구입니다.
아,
예, 제가 예, 그렇죠.
<laughs> 부산 사상구. 네, 네.
지역구라서 몇 번 사적으로 뵌 적은 있는데 정확하게 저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대통령이 되셨어요.
네.
네.
대통령이 되셨는데 대통령의 덕목은 또 다를 거라고 봐요. 일반 정치인과.
그렇죠. 그렇죠.
자, 문재인 대통령께서 5년 동안 정말 성공한 대통령 남기 위해서 성격적이나 이런 것들 중에 좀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일단은 성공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실패한 대통령이 되지 말아야 되는데요.
네.
실패한 대통령을 만드는 거는 대체적으로 누구나 다 관심을 가지는 커다란 일이 아주 작은 것들이에요. 뭐 사고 그런 것들이에요.
아, 정말 맞는 얘기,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예.
예.
예상치 않은 거로 이렇게 당하는 거예요.
예.
그러나 그 예상치 않는 거는 우리가 대통령의 이런 제가 이렇게 제 생각엔 세 가지 일 정도로 구성돼요.
음.
하나는 이제 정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정치에 해당되는, 또 하나는 행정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는데 행정에 해당되는 부분은 이렇게 뭐 사드나 이렇게 커다란 게 있고요.
네.
나머지는 그냥 매일매일 무지 많이 결제해야 되는 서류예요.
네네. 일상적인.
사실 일상적인 일이 대통령의 일 중에 7, 80%를 차지해요.
네. 네네.
그런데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커다란 강점은 그 일상적인 일을 처리하는 데 있다고 생각이 돼요.
네네.
그거를 굉장히 꼼꼼하게 보실 거고 남들은 관심 두지 않는 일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둘 거고요.
철저하시고. 네. 음.
거기에서 결국은 그 과정을 통해서 실패하지 않는다 그러면요. 결국 실패하지 않고 지금의 태도가 계속 이어지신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성공하는 대통령이 될 거고 어쩌면 임기 말에는 일시적으로 지지율이 낮아진다 하더라도 임기 후에 다시 가치가 올라가는 대통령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본인의 스타일을 바꾸지 마시고 매일매일 해야 되는 서류 결재를 갖다
바꾸지 말라니요. 바꿔야죠. <laughs> 인사 스타일 바꾸셔야 됩니다.
인사 스타일도 동전의 앞면과 뒷면인데요.
음.
이건 제 추측이어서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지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아마 본인의 지금 인사평에 오르는 사람들의 얼굴을 다 하나하나 아는 분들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거기에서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이게 모르는 분인데 누구를 통해서 추천을 받은 사람들이다 하면 결정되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요 인사 풀이 지나가고 나서 후기 인사로 가게 되면은 그때는 본인이 직접 아는 분이 아니라 데이터에 의해서 뽑은 분에 대해서는 좀 더 냉정한 인사를 자연스럽게 하게 되실 거예요.
우리 원장님이 친문인사 같은데요?
<laughs> 아니요, 저는 이제 상당히 이해가 가는 게 뭐냐면, 그게 장점과 단점 동전의 양면 같아요. 그러니까 인사 스타일에서도 예를 들어 정치나 외면 보여주는 것 여기에 치중을 하신다면 본인이 잘 몰라도 외적으로 그다음에 검증 과정에서 문제 없는 사람을 탁 내놓고 그다음에 이제 이분에 대한 신뢰를 많이 주지 않으면서 실제 자기가 조정해 나가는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 그런 스타일이 아니시거든요. 본인이 완전히 알아야 돼요. 그리고 책임져야 돼. 이 사람의 잘못은 나의 잘못이야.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흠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같이 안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하나하나의 행정과 인사처리에 있어서는 본인이 나중에 가서 평가를 받으면 그게 잘 된 것이구나라고 하더라도 그 사이에는 정치적인 데미지를 입으실 수도 있는 거죠.